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스 중에 오민경입니다. HSK 사 급 듣기 제일 부분 일치 불일치 판단하기 열세 번째 시간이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요즘 HSK 배우잖아. 어디에서? 아, 해커스 오민경 선생님한테. 어, 오민경 선생님 어때? 우라오시怎么样? 그러니까요, 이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야, 아들만 세 명이래. 성격 장난 아니야. <laughs> 여러분, 성격 장난 아니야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이런 게 듣기에 나온다라는 거죠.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아요? 실제 회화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냥 시험을 위한 공부로 하지 말자라는 거죠. 우리 옵스 중에서 재밌게 듣기를 공부하고 그것들을 실제 회화에도 적용해 볼게요. 성격 장난 아니야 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오늘 그런 주제가 나옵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쇼츠 영상에서 문제를 듣지 못한 분들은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他说话特别幽默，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那个导游脾气不好。
여러분들 생각에는 일치일까요? 불일치일까요? 정답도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자, 단어 큰 소리로 읽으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 导游, 성질, 성격, 脾气, 성격, 性格, 열정, 친절하다, 열정적이다, 热情, 말을 하다, 说话, 유머러스하다, 幽默, 농담을 하다, 讲笑话. 자, 문제를 듣기 전에 반드시 보기를 확인하고 단서를 잡아보실게요. 那个导游脾气不好. 여러분, 직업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경찰이나 기자나 이런 여행 가이드 요런 제시어들은 꼭 사급에서 외워주실 수 있어야 돼요. 가이드를요, 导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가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성격 장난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죠. 여러분, 좋을 때 보통 그런 표현을 쓰나요? 보통 안 좋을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성격은 아까 조금 전에 性格가 있었지만 여러분, 부정적인 색채를 나타낼 때는 성질머리 이런 것들 나타낼 때는 脾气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성격 자체가 좋을 때 脾气好, 안 좋을 때는요, 버럭버럭 성질도 내고 막 이럴 때는요, 脾气不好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야, 성격 장난 아니래 라고 했을 때 脾气太不好 이런 식의 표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를 팔았어요, 여러분. 저 그렇게 성격이 안 좋은 사람 아니에요. 자, 질문은요. 那个导游脾气不好. 그 가이드가 성격이 좋지 않대요. 그러면 누가 언급이 될까요? 导游가 언급이 될 거고요. 성격에 관한 이 사람의 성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내용만 구체적으로 들어보면 되겠다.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보실게요. 那个导游脾气不好 이렇게. 자, 그럼 지문 들어가 볼게요. 那个导游 나왔어요. 그러면 어, 그 뒤에 거 잘 들어야 되겠네요. 여러분 그 뒤에 거 한번 읽어볼게요. 性格很好 이거 딱 나오는 순간 상반되는 내용으로서 불일치한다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격 性格很好 이렇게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脾气不好에 바꿔서 나오는 표현으로서 性格很好 이렇게. 그래서 불일치로 판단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실제 시험은요. 여기까지 딱 듣고 불일치 판단하시고 다음 문제 풀어내셔야 돼요. 근데 재밌죠? 내용 한번 파악해 볼게요. 那个导游性格很好. 그러면 여행 가이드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하는지 첫 번째, 성격이 좋다고 합니다. 性格很好. 자, 두 번째 이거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친절하다. 여러분 친절하다, 热情. 그러면 아주 친절하다, 很热情. 자, 여러분 짝꿍으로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사람에게 되게 친절해, 사람에게 잘해 이런 말 하잖아요. 이럴 때 무조건 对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사람에게 굉장히 친절해요. 표현으로 외워보실게요. 对人很热情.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다. 对人很热情. 그러면 저는 지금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아, 오쌤 있잖아. 성격 좋다? 性格很好. 학생들한테 되게 친절하다? 对学生很热情. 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격이 좋고요. 사람에게 굉장히 친절합니다. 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 오늘은 표현으로 학습해 주셔야 될 게 꽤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세 번째, 他说话特别幽默. 그가 말하는 게요, 굉장히 어떻대요? 유머러스하다. 사그법이에요. 유머, 幽默 너무 재밌죠? 유머, 幽默 이렇게 바로바로 어, 머릿속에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말하는 것도 굉장히 유머러스해요. 그럼 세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성격이 좋다. 중국어로 묘사해 보실게요. 性格很好. 사람에게 되게 친절해요. 对人很热情. 그리고 굉장히 재밌어요. 特别幽默.特别 대신에 很幽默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말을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잘하세요. 그래서 그 뒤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여러분 제가 단어만 외우면 안 되는 이유 여기서 한 번 더 언급할게요. 앞강에서도 여러분 눈이 한 차례 많이 내렸다 기억나세요? 下了一场大雪 계속 반복학습 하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농담을 하다 讲笑话. 농담을 했다 讲了笑话. 많은 농담을 했다 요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讲了很多笑话. 근데 누구에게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덩어리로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중국어가 안 됐던 이유, 듣기가 안 들리는 이유는 단순히 단어만 외우기 때문이다. 이런 표현으로 확장해서 자주 쓸 수 있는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행하는 내내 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다 농담하다 讲笑话 이런 표현들이 심지어는 배점이 높은 쓰기 제이 부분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알아야지 작문할 수 있잖아요. 드러낼 수 있어야지만 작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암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행하는 내내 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너무 쉬워요. 시작부터 性格很好라고 시작했기 때문에 보기에 언급된 제시어와 딱 반대 불일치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듣기에서 중요한 내용은요. 비슷한 내용을 바꿔서 언급합니다. 脾气 나왔지만 어, 지문에서는요. 性格가 나왔다, 언급이 되었다 이런 것들 너무 중요합니다. 불일치로 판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배웠던 거 딱 summary 해보세요. 한국어로도 성격이 좋고 사람에게 친절하고 유머러스해서 우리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우리 큰 소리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那个导游脾气不好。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他说话特别幽默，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오늘 학습한 예문을 여러분들의 수준에 따라 영 점 칠오 배속 혹은 일 배속, 바로 시험 전에는 일 점 이오 배속으로 다양하게 듣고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那个导游脾气不好。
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他说话特别幽默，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那个导游脾气不好。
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他说话特别幽默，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那个导游脾气不好。
那个导游性格很好，对人很热情。他说话特别幽默，一路上给我们讲了很多笑话。
여러분들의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제가 몇 달 전에 여행을 갔다 왔어요. 박물관에서 미술 전공한 가이드로부터 유명한 미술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니까 작품의 이해도도 깊어지고 감상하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여행 가이드의 역할이 여행의 경험을 풍부하게 하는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여행 가이드 导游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꿈꿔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걸음마 단계인 초급 단계이지만 열심히 오쓰중에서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공부하셔가지고요. 이런 날이 있길 바래요. 중국에 가셨을 때요. 내가 사고 싶은 걸 마음껏 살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가서 중국 가이드가 여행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중국어에 대해서 자유로워지는 그날을 우리 같이 꿈꿔 보실게요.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 你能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我们也能行. 오늘도 듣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大家辛苦了，再见。